본드, 테이프, 불에 녹여 붙이고 와장창 맨날 떨어진다고요. 공구 필요 없이 어디든 붙이고 떼면서 계속 사용하는 스파이더 후크. 놀라움의 절정! 스파이더 후크를 붙이고 대롱대롱 매달려도 떨어짐 없는 스파이더 후크에 무려 삼십 킬로그램 쌀포대를 올려도 떨어짐 없는 초, 초, 초강력 스파이더 후크. 차에 붙이고 당겨볼까요? 와우! 차가 끌어 당겨질 정도로 떨어지지 않는 버팀력! 스티커만 떼고 붙이면 벽 손상 없이 강력하게 거미처럼 어디든 철썩철썩! 하지만 떼어내면 끈적임, 자국 하나 없고 다른 곳에 다시 붙이면 또 철썩! 물로 씻어만 주면 다시 살아나는 기적의 접착력! 스파이더 후크만의 특수 접착제 성분으로 벽과 하나 된 듯 밀착! 공구가 필요 없는 스파이더 후크!
많은 걸 써봤지만 제대로 잘 안 붙고 자꾸 떨어지는데 스파이더 후크는 붙이기 너무 쉽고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주방에 네트망 걸어 깔끔하게! 무거운 프라이팬도 걸고 천정에 붙이고 국자를 걸어도 문제없고 냉장고에 붙여 수건을 걸어도 오케이! 욕실에 선반 걸어서 욕실용품 마구마구 넣어도 떨어짐 NO! 벽에 붙인 다음 무거운 액자를 걸어도 안정적으로 걸 수 있겠죠? 벽에 붙여 모자도 걸고 청소용품도 걸고 각종 운동기구는 물론 차키도 걸어두세요.
이 못이나 드릴로 뚫지 않아도 이렇게 강하게 붙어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해요.
타일에도 유리에도 철제에도 원목에도 벽지에도 어떤 재질이든 오케이! 초, 초, 초강력 스파이더 후크! 육중한 괴종식에도 버티는 힘! 천정에 붙이고 화분을 걸어도 끄떡없죠? 주방 벽에 착 붙이고 네트망을 걸어 무거운 것을 올려두어도 문제없이 이렇게 붙이고 머그잔을 걸어도 무거운 공구를 걸어도 떨어지지 않고 싱크대 상부장 아래 공간 활용, 옷장문에 붙여 걸어도 화장대에 빗이나 코너 선반에 샴푸, 바디로션 등 무거운 것을 올려도 잘 버티죠?
붙였다 뗐다 자국 하나 없고 다른 데 붙여도 얼마든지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이렇게 무거운 아령을 걸어도 끄떡없고 벽돌을 올려도 버티고 안 떨어지는 획기적인 스파이더 후크. 물을 마구 뿌려도 떨어짐 NO! 현관에 찰싹찰싹 붙인 다음 마스크도 걸어두고 무거운 운동용품도 잘 버티니까 대단하죠? 사무실에서도 아이들 방에서도 이렇게 걸어 깔끔하게! 사무실에 무거운 게시판을 걸어도 끄떡없고 골프 가방도 이렇게 걸어보세요. 용도도 무궁무진하게! 차에 붙이고 당겨볼까요? 와우!
자가 끌어 당겨질 정도로 떨어지지 않는 버팀력. 잠깐 엉키고 지저분한 선, 이젠 다용도 후크에 걸어만 주면 깔끔 깨끗 정리 완료. 구성 폭탄! 스파이더 후크가 무려 오십 개, 여기 다용도 후크를 무려 열 개를 더, 총 육십 개, 폭탄가 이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딱 만 원만 추가하면 오십 개, 오십 개를 더, 무려 백 개, 다용도 후크도 무려 스무 개를 더, 총 백이십 개, 초폭탄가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모두 다 가져가세요.